완벽해요. 바로 네유마르님을 불러올게요. 네유마르? 누구였지? 안녕, 친구들. 오래 기다렸지? 이번에도 부품 준비에 힘써줘서 정말 고마워. 이거 붙이는 거 아닌가? 띄어쓰기인가요? 하하하, 신경 쓰여. 그래. 자, 이렇게 공간이동을 할 수 있다고. 모두 빠짐없이 받았어. 그래, 빨리 와. 빨리 갔다 오렴. 누구랑 끄덕, 아, 얘, 어? 아, 얘랑 금방 끄덕한 거야? 쟤한테 고개짓을 하면 따라와? 뭘, 우리 평소에 말이 없는 모험가인데 얘랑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을까요? 왜? 아, 또 항상 얘네 모션을 이렇게 잡더라. 얘네 항상 약간 이런 모션. 끝나고 나니 속이 다 시원해. 그래. 근데 난 또 더 남았지. 원예가를 해야 됩니다. 다다다다다다. 표정 봐. 이 주먹해주는 거 조금 웃겨요. 끄덕, 끄덕. <laughs> 야, 귀여워. <laughs> 하늘 강철 도구 창천건설자 낚싯대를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짝짝짝.